예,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말씀으로 말씀대로 살다가 낙심될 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음, 바울이 되게 칭찬을 많이 했던 교회예요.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면 뭐 너희의 사, 믿음, 소망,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들린다고, 그래서 너희를 칭찬한다고 그랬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후서는요, 어, 나름대로 이제 그들에게도 권면할 내용들을 조금 담은 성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서와 후서는 분위기가 약간 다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바울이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십 절에 나오는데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는 중에 데살로니가에 잠시 머물며 세운 교회였어요. 근데 이 교회가 유대인들의 박해로 어, 인해서 성도들만 남겨두고 이제 떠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후에 거기에 남겨진 성도들의 소식을 듣고 서신을 보냈는데 이 사람들이 교회를 이뤄서 잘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어, 그게 너무나 기뻐서 어, 바울이 서신으로 칭찬을 한 거죠. 당시 교회는요, 로마의 박해뿐 아니라 동족의 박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박해 가운데 있으면요, 어떤 문제가 일어나게 되느냐? 예나 지금이나 교회가 위기를 얻을 때면 항상 떠오르는 게 있어요. 뭐냐? 왜곡된 종말론입니다. 제가 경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종말론을 잘못 이해하는 것만큼 성도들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것도 찾기 쉽지가 않습니다. 뭐 기복신앙 뭐 이런 것들도 뭐 교회 문제라고 치잖아요. 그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게 문제를 일으키는 게 이 종말론에 대한 왜곡이에요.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주님이 재림한다는 그런 소망 가운데 있었는데 그 재림을 핑계로 게으르고 무절제하게 사는 구성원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외부적 박해와 내부적 무질서 속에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참된 신앙의 기준을 세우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낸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그들을 향한 확신과 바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요, 바울은 자신과 일행이 어떤 사람에게 벗어나도록 기도해달라고 부탁합니까? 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어떤 사람에게 건져달라고요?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
바울이 이전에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이 무리를 선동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했죠. 이것을 염두에 둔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었는데 여기서 꼭 유대인들을 이야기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특정 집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대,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거스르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이 존재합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죠. 세상의 비난, 부당한 공격, 이들 중에 때로는 교회가 귀담아 들을 것도 있는데요, 왜곡된 시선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는 여전히 바울처럼 우리를 악한 자들에게서 지켜달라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악한 자들에서 건져달라는 기도가 주기도문의 한 대목을 떠오르게 하죠. 다만 악에서 구해달라고. 우리가 신앙 안에서 건실히 살아가려 하다 보면요, 때때로 악인들의 핍박을 받게 됩니다. 원수가 생기게 됩니다. 물론 엄연히 따지면 원수가 생기는 것은 신앙인이나 아니나 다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원수가 생기면 어떻게 하죠? 싸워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악인들이 나를 핍박할 때 칼로 선자는 칼로 망하니 선으로 악을 갚으라 명하셨죠. 그렇게 명하셨을 뿐 아니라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 스스로도 십자가를 지시는 길에서 너무나 많이 복수하고 싶은 일들이 많이 생겼어요. 제자들이 배반했고요. 자신을 죽이려는 자들이 거짓 증거했고 모욕, 핍박을 받으면서 열두 영이 더 되는 하늘의 천군 천사로 복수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그저 끌려가셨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고 창에 찔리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면서 온몸에서 피를 펑펑 흘리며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죠? 주여, 저들은 자신이 하는 행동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요청했어요. 악한 세상에서요, 의롭게 살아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악한 이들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어, 현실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런 현실 속에서 싸우라 한 것이 아니라 악인들의 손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을 소망하라며 그 진리를 담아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이렇게 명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도 그것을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유대인들의 핍박 가운데서, 악인들이 흥왕하는 가운데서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건져달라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질문합니다. 바울은 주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마음을 어디로 인도하기를 바랍니까? 두 번째 질문인데요. 오 절 말씀이에요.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기도하면서 무엇을 원한다고요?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 가운데 들어가기를 원한다. 이 그리스도의 인내라는 것을 원문의 표현으로 보자면요, 두 가지 의미가 동시에 해석이 된대요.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인내, 그게 그리스도의 인내고요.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인내로 번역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원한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인내하고 있다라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따릅니다. 성도가 된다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벗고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존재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그리스도의 인내 가운데 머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원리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흐르는 대로 똑같이 악인이 됩니다. 영화 제목에 악인전이라는 게 있어요. 이 세 명의 악인이 나와요. 경찰도 악한 경찰, 그리고 깡패도 악한 깡패, 그리고 사이코패스 살인마. 이 세 명이 다 악인이에요. 근데 이 세 명이 다 싸워가면서 결국에 뭐 그래도 덜 악한 뭐 경찰이 승리하는 얘기로 영화가 마무리가 되거든요. 어, 그 근데 나는 이 영화 스토리보다 영화 제목이 참 생각이 많이 가더라고요. 악인전. 세상이 만들어내는 스토리는 의인이라도 그래 다 악인이다. 흐르는 대로 살아가면 우리는 악인이 되고 맙니다. 그런데 유행가 가사처럼요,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오르는 연어처럼 살아가라 하다 보면 우리는 의의 핍박을 경험합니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사람들을 하나님 때문에 용서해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당하게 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냐? 내가 복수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느냐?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주권대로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를 기다리지 못하고 내 정의를 세우기 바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요, 기도하죠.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을 대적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로 서가라. 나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삶에 항상 좋은 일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부당하고 악한 사람을 만나거나 고통스러운 현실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가 필요합니다. 사랑과 인내로 고난의 시간을 이겨낸 적이 있다면 서로 나눠봅시다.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 사람 있죠? 그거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바울은요, 두 번째 주, 주, 주제로 넘어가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있는 게으름의 문제를 다룹니다. 바울은 게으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라고 권합니까? 육 절, 십사 절, 십오 절인데 이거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육 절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여기서 보면 게으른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멀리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부끄럽게 하라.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바울이 다룬 게으름의 문제는요, 두 가지 맥락 속에서 이해해야 돼요. 첫 번째는 단순한 생활 태도의 문제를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종말신앙과 당시 교회 공동체에 대한 연결된 주제예요. 당시 교회는 재물을 서로 통용했죠. 그리고 구제에 힘쓰던 교회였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것을 이용하려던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선한 행동을 하면요, 그 선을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들이 꼭 생겨요. 그런데 그렇다고 선을 행하지 말아야 될까요? 아니에요. 선은 선대로 행하되 그 악한 이들의 악을 부끄럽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주제가 뭐, 또 하나의 맥락이 뭐냐면 종말신앙에 대한 이해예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이 절 말씀 보십시오. 거기에 어떤 내용이 있죠? 주님의 날이 이미 왔다라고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가르침에 흔들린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하고 딱 비슷해요. 종말이 임박했다고 생각한 일부는요, 세상 일이 무슨 소양인가, 곧 끝날 텐데 라는 태도로 일상의 책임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집 팔고 땅 팔고 일 안 하고 그냥 널브러져 자빠져 살고 남의 도움만 바라는 무질서한 생활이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잘못된 종말에 대한 이해는요, 두 가지 극단으로 흐릅니다. 첫 번째, 조급함이에요. 이미 주의 날이 왔다고 생각해서 현실을 무시하고 무책임하게 그 뭐냐 굉장히 이제 조급한, 그래서 뭐 가족도 버리고 가정도 버리고 뭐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그런 극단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무관심이에요. 종말을 아예 인식을 안 해서 현재 삶에 아무 책임을 못 느끼는 거. 둘 다 잘못인데 여기서 어디에 택하는 거죠? 조급함에 택하는 거예요. 이미 주의 날이 왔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삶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세상이 끝나니 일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바울은요, 이 종말 신앙을 오히려 더 성실한 삶으로 이어가야 한다고 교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아, 후서 삼 장을 통해서요. 참된 종말의 신앙은요, 현재 책임을 강화합니다. 삼 장은 전체적으로 이 장의 종말에 대한 이들을 거짓 교사들에 대한 반박과 삼 장의 성도들의 태도에 대한 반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읽고요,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밖에 안 되니까 집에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럼 그 구조가 보일 겁니다. 삼 장 십 절 보면 뭐라고 하죠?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아니, 종말이 와서 일하기, 시, 일하기는, 일하기는 싫은데 먹는 건 잘 먹었나 봐요. 하나님 나라 오니까 일은 안 하는데 먹는 건 그래도 먹나 봐요. 내일 세상이 무너져도 한 그릇 소, 소나무는 심지 못하지만 먹기는 먹었나 봐요. 이거를 지적한 것이죠. 종말을 기다린다는 이유로 현실적 책임을 버리는 것은 복음적 태도가 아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은 게으름이 아니라 성실함으로 증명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장 십이 절 보십시오. 조용히 일하며 자기 양식을 먹으라. 종말은 무책임의 핑계가 아니라 조용히 맡겨진 삶을 감당할 이유입니다. 그리고 공동체에 해를 끼치지 말라는 것이에요. 정말로 고아와 과부, 나그네 된 자, 뭐 진짜 일할 수 없는 자들을 교회는 힘써 도와야겠지만 과부도 참과부와 거짓과부를 가르쳤어요.
모든 사람이 일에 책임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십삼 절은 뭐냐면요, 이 사람들보다 무너져서 선을 행하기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시작, 시작되는 거예요. 이 게으른 사람들을 한없이 게으르고 일하는 사람들은 한없이 일하고. 교회 보면 그렇죠? 교회 보면 봉사하는 사람들은 더 봉사하고요, 아무것도 안 한 사람들은 계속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을 많이 보게 돼요. 그 사람들 잘못됐지만 바울은요, 더 일한 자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열심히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보상을 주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으름은 단순히 게을러, 사람이 참 게을러, 이게 아니라 종말을 오해한 신앙적 병리현상, 그리고 초대교회의 그 나눔에 있었던 현실 속에서의 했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진정한 종말 신앙은 현실에 충실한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범사에 감사하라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하면서 현재를 더욱 거룩하게 살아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바울은 본을 보이기 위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요, 이걸 권면할 뿐 아니라 스스로 행합니다. 진짜 리더는 행동으로 말합니다. 팔 절 말씀이에요. 시작. 누구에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바울이요, 가르치는 자로서 그들에게 섰을 때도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했어요. 자신의 사역 비용을 공동체에게 부담시키지 않았어요. 밤낮으로 일했어요. 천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자급자족을 하면서 주의 일을 했어요. 그는 권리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당시에 많은 사도들이 성도들의 그 연보를 통해서 생활을 감동했거든요. 베드로도 그랬고 예수님의 다른 사도들도 그랬고. 근데 바울은 유독 일을 해가면서 교회를 섬겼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의 가르침이 순전하게 성도들에게 도달되기 위함입니다. 패 끼치지 말라, 공동체에 패 끼치지 말라라고 가르치는 사람이 공동체의 연보로 생활한다. 그러면 혹여나 자기 가르침이 왜곡이 될까 봐 더 나에게 천막 만드실 능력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일을 하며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말을 빌미로 노동을 멀리하고 다른 성도들의 도움만 받으려 하는 성도들에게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는 일하지 않으면 먹지 않는다는 실천적 본보기를 보여준 것입니다. 물론 이것도 일이에요. <laughs> 설교 준비하는 것도 일이고요. 노동강도 그렇게 약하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바울은 그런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위대한 사도인 것 같아요. 바울의 권리 포기는 자유의지적인 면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물질적 지원을 받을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내려놓음으로써 복음의 순수성을 지켰습니다. 권리를 주장하는 대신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포기하는 삶을 통해 복음의 능력을 드러냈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종말의 신앙, 그리고 나눔, 노동의 균형을 오늘 데살로니가 삼 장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말을 기다린다는 것은 현실을 버리는 거예요? 버리지 않는 거예요? 버리지 않는 거예요. 현실을 성실히 살아내는 것입니다. 주야로 일했습니다. 바울은 종말의 임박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종말이 가까울수록 현재를 충실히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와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그 모범을 보여줬습니다. 삼 번 말씀입니다. 바울이 도무지 일하지 않는 게으른 사람에게 주는 권면은 무엇입니까? 십이 절 말씀이에요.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바울은요, 누구도 형제 사랑을 악용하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바울도 스스로 일을 하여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사역을 감당했음에도 바른 신앙을 전하기 위해 포기한 부분인 것이죠. 교회의 사랑과 나눔은 진짜 필요한 사람을 위한 것이지 무책임한 삶을 조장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형제 사랑이 악용되지 않도록 경계했습니다.
사 번 질문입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는 이들 때문에 속상한 이들에게 주는 권면은 무엇입니까? 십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십삼 절은요, 어, 임박한 종말, 형제 사랑의 그 틈을 빌미 삼아서 게으름 속에 있는 자들을 그저 돕기만 했던 선량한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위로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선량한 그리스도인일수록 곤란한 사람들을 도우려 노력합니다. 선을 행하는 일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매우 고귀한 행동입니다. 그러나 정작 도움을 받는 이의 자세와 태도가 좋지 않을 때 도움을 주려던 사람이 역으로 곤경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도왔는데 저 사람은 감사도 하네. 생각해보니까 준 사람, 준 나는 가난한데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부하네. 받기만 해서. 그럴 때 허탈함을 느끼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 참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런 이들을 향해 바울은요, 낙심하지 말라고 위로합니다. 어쩌면 이것이 오늘 말씀의 가장 보석 같은 가르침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산다고 해서 모든 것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만은 않습니다. 땅에 뿌려진 씨가 어떤 것은 가시를 받아서 열매를 못 맺기도 하고요. 어떤 것은 돌짝밭에서 열매를 못 맺기도 하고 길바닥에 한 건 싹조차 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우리가 선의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지만 수없는 공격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했듯 그리스도의 인내, 그 인내를 더욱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테레사 수녀가 이런 시를 지었다고 하죠. 사람들은 때때로 무언가를 주면 왜 더 좋은 것을 주지 않았냐고 나한테 원망하고, 사람들은 때때로 칭찬의 말을 하면 왜 그런 가식적인 말을 하냐고 나한테 이야기하곤 한다고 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선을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악으로 선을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악한 사람 때문에 우리 선이 포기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내가 뿌린 선한 그 씨앗들이 누구에게는 열매를 맺거든요.
예수님도요, 열 사람의 문둥병자를 고쳤을 때 아홉 사람이 제갈 길 갔어요. 그러나 단 한 사람이 주님께 나와 감사의 인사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한 사람 바라보고 사람들을 고쳐주신 거죠. 우리도 주님 닮고 의의 씨앗을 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눔 이 번, 삼 번 질문입니다. 교회 안에 누군가가 말씀에 불순종하고 공동체에 폐를 끼치면 실망하여 맥이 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의 삶을 멈추거나 형제자매를 포기하지 말고 필요하다면 공동체가 징계해서라도 불순종하는 지체의 회개와 회복을 도와야 합니다. 낙심할 뻔했으나 잠시 숨을 고르고 믿음의 경주를 이어간 일이 있다면 나눠봅시다. 바울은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정당한 권리를 포기하면서까지 교인들을 교훈하려 했습니다. 이 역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음의 예입니다. 바울의 본을 따라 고쳐였다고 생각한 점이 있다면 나눠봅시다. 우리 다 같이 이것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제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넘어진다 해도 다시 일어날 용기를 줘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있는 누군가가 걸려 넘어뜨린 돌부리가 아닌 디딤돌이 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